안녕하세요. 코빗 리서치 센터장 정성문입니다. 오늘은 저의 부캐 리서치 센터장 정성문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오늘은 코빗 리서치 센터에서 사월 이십팔일 발간한 건전한 아이씨오 시장 활성화를 위한 준비라는 리포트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릴게요.
국내 아이씨오 시장 활성화는 새 정부의 가상자산 공약 중에 하나였습니다. 네 가지 공약 중 중요도가 높은 공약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는 앞으로 성장 잠재력이 엄청난 이 가상자산 업계에서 충분히 대한민국이 value capture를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분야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 분야에 필요한 인력 육성이 지금 시급한 상황인데요. 대학교 강의나 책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인력 육성을 하는 것보다는 많은 실험을 통해서 실제로 필요한 지식과 경험을 습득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국내에서도 다양한 아이디어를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안타깝게도 지난 사, 오년간은 국내에서 아이씨오가 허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인력들이 싱가포르나 스위스나 이런 해외에 좀 더 친 crypto적인 장소로 이전을 해서 이 crypto 프로젝트를 출시하는 경우가 많았죠. 이러한 현상은 핵심 인재 유출이나 그 다음에 고용 창출 기회를 놓친다는 면에서 상당히 많은 비용을 지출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타개하기 위해서는 이제 국내에서 좀 더 많은 프로젝트가 나올 수 있는 환경을 육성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런 면에서 아이씨오 시장 국내에서의 활성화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문제는 국내에 아직 그 가상자산에 대한 문해력이 높지 않은 상황에서 무차별하게 아이씨오가 허용이 된다면은 어떤 사기라든지 비도덕적인 관행에 의해서 많은 피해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 보호와 병행을 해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 중요한 것인데요. 그래서 이러한 아이씨오 시장 육성과 투자자 보호라는 두 마리의 토끼를 잡기 위해서는 이제 가상자산에 대한 속성을 잘 이해한 그런 규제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근데 투자자 보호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 이미 어느 정도 규제의 틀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로 증권법이라는 걸 통해서 투자자 보호를 위한 어, 장치들이 마련되어 있죠. 그래서 만약에 가상자산 프로젝트가 증권성이 강한 경우라면은 기존의 규제를 적용을 해서 투자자를 보호하는 방식을 따르면 됩니다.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는 것이 이 가상자산 프로젝트라는 것은 실제로 출시될 당시에는 이 중앙화된 단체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증권처럼 보이지만은 시간이 지남으로 인해서 탈중앙화가 달성이 되고, 충분히 탈중앙화가 달성이 될 경우에는 더 이상 증권이 아니고 commodity로 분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속성을 잘 이해를 한다면은 증권성 여부를 따지는 그 시점을 출시 당시가 아니라 좀 어느 정도 유예 기간이 지난 다음에 증권성 여부를 따지는 것이 가상자산 프로젝트를 육성하기에 적절한 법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리포트에서는 이러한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고요. 특히 미국에서 가상자산의 속성을 잘 이해를 한 규제 제안을 만드신 분이 있어서 그분의 제안을 좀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이제 헤스터 퍼스라는 분이고요. 가상자산 업계를 어느 정도 팔로우 하신 분들은 이분이 어떤 분인지 아실 겁니다. Crypto Mom이라고도 불리우는 현재 에스이씨 다섯 명 의원 중에 한 분이신데 가상자산 업계에 굉장히 친화적인 분이고 이 가상자산 업계의 속성을 잘 이해하고 있는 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제안하는 소위 token safe harbor 조항이라는 조항에서는 가상자산 프로젝트가 출시 당시에는 증권법을 적용을 하지 않고 삼 년 동안 유예기간을 주도록 이렇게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 대신 유예기간을 주는 조건으로서 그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에는 프로젝트의 진행 상황을 공정하게 공시를 하도록 요구를 하고 있죠. 그래서 tokenomics라든지 아니면은 프로토콜의 소스 코드라든지 그 다음에 네트워크의 어떤 거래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모든 사람들이 참고할 수 있도록 공개하는 것을 조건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상황을 한 번 공개하고 끝난 게 아니라 육 개월마다 업데이트를 하도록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 년이라는 유예기간 끝에 얼마나 탈중앙화가 되어 있는지 평가를 해서 만약에 충분히 탈중앙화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면은 그 시점에 증권으로서 등록을 하도록 요구를 하고 있고요. 만약에 충분히 탈중앙화가 되어 있다면은 그렇다면 그거는 commodity로 분류가 돼서 증권법을 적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어, 내용입니다. 그래서 삼 년 뒤에 탈중앙화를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조항에서 제안을 하는 거는 프로토콜의 개선을 결정하는 어, 의결권이라든지 네트워크 참여도라든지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초기에 개발자들과 같은 제삼의 세력에 의해서 이 네트워크의 성장이 좌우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을 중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증명이 되면은 더 이상 증권처럼 어떤 특정 주체가 그 자산의 가치를 영향력을 주는 그러한 자산이 아니고 원유라든지 금이라든지 이러한 commodity처럼 탈중앙화되어 있는 자산이라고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조항은 실제로 에스이씨가 현재 공식적으로 채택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은 미국 의원들 중에서 친화적인 그런 의원들은 이 조항을 반영을 한 법안을 지금 제안을 해서 국회에서 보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미국에서는 여러 가지 정치적인 이유에 의해서 이게 뭐 채택이 되고 있지는 않지만은 한국 같은 곳에서 진정 이 아이씨오 시장을 국내에서 활성화하고 싶다면은 먼저 선수를 쳐서 좀 참고를 해서 적극적으로 반영을 하는 것이 오히려 국내 아이씨오 시장 활성화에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번 리포트에서 한번 좀 깊게 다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최근 국내 언론에서 보도된 새 정부의 가상자산 관련 정책을 보면은 어느 정도 이런 내용이 조금 반영이 된 것 같아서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언론 보도에 의하면은 일단 국내 아이씨오 활성화 전에 증권성과 비증권성 여부를 판단을 한다고 어 그렇게 명시되어 있고요. 그 대신 증권성 이라고 판명이 됐을 경우에도 이 샌드박스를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그러한 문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safe harbor라는 어, 그런 표현을 쓰진 않았지만은 내용상으로는 이 토큰 safe harbor 조항과 매우 비슷한 그런 틀을 갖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서 상당히 고무적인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뭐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면은 저희 코빗 어, 웹사이트에 오셔서 인사이트 탭 안에 있는 코빗 리서치에 오시면은 무상으로 이 리포트를 좀 더 자세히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코빗 리서치 센터 센터장 정성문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